안녕하세요. 이거 해볼래 주린이 채입니다. 현재 시각 이천이십일 년 팔월 삼십일일 화요일 오전 열한 시 사십삼 분이 지나고 있습니다. 물론 캐나다 밴쿠버 시간이고요. 팔월의 마지막 날인 오늘 팔월 삼십일은 지금 현재 약간 혼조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지수가 다우와 에스앤피 오백은 떨어지고 있는데 나스닥 또한 그렇게 오르고 있다고 보여지지는 않네요. 지금 전체적인 지수와 관련돼서는 말도 안 되게 계속 오른 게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조금 쉬고 있는 것 또한 당연히 필요하다 보이고요. 전체적인 지수만 보자면 급격히 계속 오른 면이 없지 않아 있기 때문에 약간의 구월 달에 하락장이 조금은 심하게 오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가지고 있네요. 그렇다고 뭐 저는 주식을 팔거나 하지는 않을 거고요. 만약에 하락장이 온다면 그거에 대응해서 제가 투자하고 싶은 주식에 더 투자를 하려고 지금 계획은 세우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맵을 보시더라도 지금 하락하는 종목이 많은데요. 그런데 어제는 조금 올랐던 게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떨어지는 게 불편하거나 그렇게 보이지는 않고요. 어제 아마존 같은 경우에 제가 투자한 회사 중에 한 회사인 어펌과 파트너십을 맺은다고 한 다음에 어제 어펌이 말도 안 되게 올랐고 그를 통해서 아마존도 올랐습니다. 그리고 아마존은 오늘도 약간의 상승세를 기록하고 있는 게 어제에 이어서 이 어펌과의 파트너십 맺은 게 조금은 좋게 작용할 거라고 생각이 들었는지 이렇게 조금은 더 오르고 있지 않나 저는 생각을 가지고 있네요. 오늘 시장에는 엄청나게 큰 뉴스가 있다고 보여지지는 않습니다. 다만 지금 전문가들이 원래 평균적으로 예상치를 에스앤피 오백 같은 경우에 사천오백, 육백 정도를 생각한 게 대부분이었는데 이 에스앤피 오백에 대해서 올 말 기준을 대부분 더 높게 상향 조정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것을 간단하게 생각을 해보면 전문가들은 구월 달에 조정이 와도 시월 달, 십일월 달, 십이월 달에 더 올라서 전체적인 지수는 더 위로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것이라고 판단이 되어지는데요. 어떻게 변할지 모르는 게 주식시장입니다. 그러나 다들 예상했던 것보다 더 좋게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는 게 아무래도 지금 실적 발표와 관련돼서 많은 기업들이 좋은 실적을 냈고 좋은 실적은 바로 회사들이 많이 성장을 했다는 거죠. 아무래도 이 회사들이 더 성장할 거라 보고 계속해서 강세장을 이어가지 않을 거라 생각을 하고 있는 것이라고 보여지는데 뭐 어떻게 될지는 모르죠. 나중에 지켜보면 알 문제긴 하지만 시장을 좋게 본다는 건 당연히 좋은 겁니다. 그런데 너무 또 말도 안 되게 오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한편으로는 걱정이 되는 것도 있네요. 무조건 주식이 오른다고 좋은 뉴스가 될 수는 없다고 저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올라간다고 좋아하기보다는 한편으로는 약간의 불안감도 가지면서 지금 시장을 봐야 되지 않나 저는 조심스럽게 생각을 하고 있네요. 무조건적으로 긍정적으로 바라보기에는 지금 시장이 너무 급격히 오르고 있어서 이런 생각이 드나 봅니다. 지금 현재 저의 주식은 플러스 일 점 팔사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오르는 게 뭐 그렇게 큰 이유가 있나 그렇게 보이지는 않고요. 일부 종목은 또 아무 이유 없이 올랐기 때문에 이렇게 오르면 또 떨어질 수 있겠죠. 그런 거를 바라보면서 그런 것도 있기 때문에 마음 편하게 바라보고 있네요. 개별적인 주식을 보시더라도 지금 아저파워하고 스킬즈가 많이 오르고 있는데요. 스킬즈는 그렇게 큰 뉴스가 있다고 보여지지는 않습니다. 뉴스를 찾아보니까 옵션 거래와 관련된 뉴스만 있는 것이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이게 과연 좋은 뉴스인가? 라는 생각이 들기는 하네요. 엘저파워 같은 경우에 실적 발표 이후에 이렇게 오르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실적이 좋게 나와서 오르고 있는데 제가 투자한 거 대비 조금 많이 떨어진 게 있지만 실적이 좋게 나왔으니까 이 다음 분기에도 좋은 실적을 발표하겠죠? 라는 기대로 한 번 더 기다려볼까 합니다. 단순히 한 분기, 두 분기의 실적 발표로 이 회사를 투자한 게 아니기 때문에 좀 더 멀리 기다려볼까 해요. 그래도 분기마다 나온 실적 발표가 좋게 나온다면 당연히 이 회사가 더 성장할 수 있겠죠? 라는 생각으로 저는 멀리 보고 더 기다려볼까 합니다. 그 외의 주식들도 제가 투자한 게 오늘은 조금은 더 많이 올라주는 게 있기 때문에 시장을 조금은 편하게 바라볼 수 있겠네요. 어펌 같은 경우에 다시 오 퍼센트 넘게 떨어지고 있는데 어제 거의 오십 퍼센트 가까이 오른 게 있습니다. 큰 뉴스를 통해서 오십 퍼센트 가까이 오른 게 있는데 오십 퍼센트 가까이 올랐다면 너무 크게 오른 거 같죠? 그래서 오늘 조금은 떨어지는 것 같고요. 그래서 그렇게 흔들리거나 하지는 않네요. 그리고 어제 오십 퍼센트 가까이 올렸는데 아직도 마이너스입니다. 제가 투자를 너무 급하게 했나봐요. 그래서 좀 더 기다려 보겠습니다. 그리고 영상을 끝내기에 앞서서 어제 한 분께서 또 댓글을 남겨주셨는데요. 댓글 중에 한국 이티에프 투자도 가능한가에 대해서 물어보셨는데 제가 어제 조금 검색을 해봤는데 한국 자산운용사가 엄청나게 한국에 많죠. 그 중에서 찾아보니까 제가 지금 알만한 회사는 미래에셋밖에 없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만약에 한국 자산운용사에 투자하고 싶은 분이라면 미래에셋에서 운영하는 이티에프에 투자하시면 되는데요. 인터넷에 이티에프디비 닷컴이라고 들어가시면 이티에프 데이터베이스라고 나옵니다. 이 웹사이트에서 검색하는 데에다가 미래에셋이라 치시게 되면 밑에 쪽에 미래에셋에서 운용하고 있는 이티에프에 대해서 보실 수 있는데요. 미래에셋에서 운용하고 있는 이티에프가 이만큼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또 이티에프들마다 투자한 회사가 어딘지를 확인하신 다음에 투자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아무래도 일단 먼저 봐야 될 건 당연히 총 자산이겠죠. 그래서 이 자산별로 지금은 모아놓은 거고요. 이를 토대로 또 공부를 하신 다음에 투자를 하시면 좋을 듯 싶네요.
일단은 제가 어제 검색해 본 결과 한국 운용사에서 운용하고 있는 건 지금 미래에셋밖에 보이지 않고요. 만약에 제가 더 검색하고 공부하면서 찾는 한국 자산운용사와 관련된 이티에프가 있다면 제가 좀 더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미래에셋에서 운용하고 있는 페이브하고 비오티지, 로보틱스와 관련된 이티에프에 투자 중에 있습니다. 참고로요. 팔월의 마지막 주식장은 지금 혼조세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흔들리거나 하지는 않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 저의 주식이 계속 오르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전체적인 지수는 말도 안 되게 오른 게 있죠. 그런 측면에서 이 지수와 관련돼서는 조금은 더 조정이 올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전체적인 지수가 조정이 오면 제가 투자한 회사들도 더 타격을 받을 수도 있겠죠. 그렇게 되면 투자한 거 대비 더 마이너스가 될 수도 있는데 한 번은 와야 되는 문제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몇 번 올 수도 있고요. 주식이 무조건 일직선으로 위로 올라가거나 일직선으로 밑으로 떨어지는 게 아니죠. 계속해서 반복이 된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좀 더 편한 마음으로 멀리 바라볼까 하네요. 내가 투자한 회사가 망할 거라고 투자한 분 아무도 없잖아요. 그런 측면에서 내가 투자한 회사가 조금은 더 시간이 걸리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면서 기다려보면 어떨까 라는 생각을 해보는 시점입니다. 여러분들 중에 만약에 하락세가 있더라도 긍정적으로 생각하면서 멀리 바라보면 나중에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요? 물론 저의 지극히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영상 마무리하고요. 저는 내일 또 다른 주식장과 또 다른 뉴스를 가지고 여러분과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이거 해볼래 주린이 제이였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아시죠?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